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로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사 절부터 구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삼십 쪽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합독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오늘 그것을 보면 살리라는 제목입니다. 어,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큰 주제 아래 오늘 고난주간 첫 번째 날 어, 그것을 보면 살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민수기는 기분 좋게 읽을 수 있는 성경이 아닙니다. 어, 민수기를 흔히 반역과 진노의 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계속해서 반역하고 그 뒤를 따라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민수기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반역과 진노의 반복되는 역사는 계속해서 보다 보면 굉장히 사람을 우울하게 만듭니다. 왜 저러나, 왜 저러나 싶은 화살을 어, 결국은 돌리게 되면 아, 그것이 사실은 내가 왜 이러나 하는 화살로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실망스럽고 또 나 자신의 모습과 너무 비슷해서 우리가 우울할 수밖에 없죠. 민수기 십일 장을 보면 백성들이 악한 말로 원망을 해요. 그래서 그들의 진영 끝을 불사르고 모세가 기도해서 꺼져요.
그리고 고기 때문에 원망합니다. 그래서 메추라기를 하나님이 주시고 그것 때문에 탐욕을 부려가지고 하나님이 또 재앙을 내리십니다. 십이 장에 넘어가면 이 미디안, 모세의 누이 미디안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했다가 진노를 받아 문둥병이 생겨서 고생을 하고, 십삼 장, 십사 장에 넘어가면 우리가 아는 민수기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정탐꾼의 그 부정적인 평가, 그 이야기가 또 나오고, 비관적 보고에 절망을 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결국은 여러분 가나안으로 바로 가지 못하는 문제들이 생기죠. 안식일에 땔나무를 하러 간 사건이 나오고, 이십 장에 넘어가면은 물 때문에 모세를 또 시험을 하고, 그래서 모세가 감정을 못 이겨서 바위를 두 번 쳤다가 모세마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되는 사건이 나오게 되죠. 우리가 익히 많이 아는 스토리로 알고 있는 이야기들이 민수기, 민수기에는 계속해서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렇죠. 역시 먹을 것, 마실 것으로 이십일 장 앞부분에 보면 또 이렇게 원망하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어, 이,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불뱀을 보내죠. 많은 사람들이 물려 죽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뭡니까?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서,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라고 했는데 그 재료가 놋이었죠. 그래서 놋뱀을 만들어 어, 걸고 장대를 쳐다보는 자들마다 어, 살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이 놋뱀이 구약에 등장하는 십자가죠, 그죠? 우리에게 보여주는 어, 비록 이스라엘이 반역하고 대들고 어, 시비를 걸고 그러면서도 맞고 터지고 죽고 몰살당하고 그런 역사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긍휼과 구원의 손길을 끊임없이 하나님이 그치지 않고 보내셨다라는 걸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이 민수기 전체를 통해서, 그리고 오늘 본문을 어, 민수기 전체 앞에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교훈을 한 두 가지로 우리가 은혜를 얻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실패 연속에서도 가나안을 향하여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패 연속 속에서도. 여기에서 보게 되는 십자가는 뭔가 하면 우리를 이끌고 가는 십자가입니다. 우리를 이끌고 가는 십자가. 이스라엘의 여정 속에서 긍휼과 십자가가 없다면 이들이 가나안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실패가, 실패의 연속이 계속 일어나고 그 속에 저항과 반항의 연속이지만 십자가가 이들을 이끌고 계속해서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우리의 삶도 똑같습니다. 여전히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고민은 뭡니까? 가장 큰 고민이 여전히 우리의 죄악들이죠.
하나님을 멀리하고자 하는 영적인 태만과 영적인 실증감, 실증감들, 그런 것들이 우리 인생을 자꾸 멈추게 만들죠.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보게 되면 또 살고 또 주님께 이끌려서 또 다가서고 또 다가서고 중도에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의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이끌고 계속해서 어딘가를 가는 거죠. 가나안을 가듯이. 반항과 저항의 역사가 여러분 많았다라는 건 결국은 여러분 죄가 그토록 우리에게 너무 질기도록 우리를 쫓아다니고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라는 증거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렇게 많았음에도 멸절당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 말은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긍휼과 인도가 끊임없이 우리가 돼 있었다는 얘기죠. 계속해서 기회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런 반복적인 삶의 과정에 우리는 여러분 스스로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과연 내가 이래가지고 뭐가 되겠나 싶어요. 그런 마음들마저 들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사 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나옵니까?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자, 그러면서 오 절에 넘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막 애굽에서 왜 인도했냐, 왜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이곳에는 먹을 것도 물도 없다, 우리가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이렇게 넘어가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여러분 이들이 길 때문에 마음이 상했어요. 길 때문에. 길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죠. 지금으로 따지면 굳이 이런 길로 가야 되냐, 이 불편하게 가야 되냐. 우리가 예수 믿는 삶의 불편함을 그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꼭 이 방법이어야 되느냐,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길 때문에. 근데 여러분 그런 길에 대한 원망이 마음을 상하게 했잖아요. 그렇죠? 마음이 상했어요. 속상한 거지. 이 땅 살면서 마음 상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가족들끼리도 마음이 여러분 잘 통하는 것 같지만 잘 안 맞습니다. 여러분 안 맞습니다. 뭘 하나 하려고 해도 안 맞아요. 집에서 그냥 흔한 그냥 가정의 가사 일을 조금 같이 하는 것도 안 맞아요. 서로가 서로에게 미루고 싶고 막 다투는 거죠. 여러 가지 삶의 계획도 안 맞아요.
정말 좋아, 좋은 것들, 유익한 것들을 잘하고 싶어하는 수많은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맞죠. 욕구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 욕구 때문에 이게 도대체 맞지 않는 거죠. 그런 것들 때문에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이들도 가는 길 때문에 마음이 상했죠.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이들의 표현과 오 절의 원망들 속에 뭐가 나오느냐면 비관주의, 냉소주의, 패배주의 이런 게 나옵니다. 처음에는 길 때문에 마음이 상했어요. 자기들이 생각하는 길이 아니죠. 분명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로 가고 있는데 그 길에 실망했어요. 거기서 그치지 않죠. 어떻게 합니까? 출애굽 자체를 비판합니다. 근본을 비판해요. 근본을. 여러분, 그리고 광야에서 죽는다고 하면서 패배주의에 빠져요. 다 죽을 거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에는 물도 먹을 것도 없다고 하면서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하나님이 주신 것, 이 만나 아닙니까? 그죠? 하찮다고 냉소주의에 빠져요. 이렇게 바뀝니다. 마음이 상하면 온통 이렇게 바뀝니다. 속상할 때 있죠. 사람이 속상하면요, 사람에 대해서도 냉소적으로 바라봐요. 속상하면 내 인생을 패배주의로 해석합니다. 근본적으로 내가 이래가지고 어떻게 뭐 되겠냐 비관해버려요. 이게 무서운 거죠. 이스라엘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알지 않습니까? 열두 정탐꾼 보고 왔을 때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럽니다. 여러분, 근본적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입었던 이 구원의 이유와 근원조차도 여러분 다 뒤집어 버리려고 하는 거죠. 이게 사람들의 속성이라는 거예요. 인간은요, 힘들고 어렵고 속상하면은 하나님 멀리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쉽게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죠. 왜 이렇게 되어질까요? 정말 답답하지 않습니까? 이때 하나님이 여러분 이 냉소주의에 빠져있던 이들을 경고하시기 위해서 불뱀을 보내가지고 물어서 다 죽게 된 겁니다. 그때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 달게 하고 살게 하고 은혜를 베풀어요. 왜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인간의 온갖 죄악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칠 줄 모르는 사랑이 있더라는 겁니다. 믿으면 아멘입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게 긍휼입니다. 그칠 줄 모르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는 포기가 없죠. 그죠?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자비와 인자하심, unfailing love. 여러분, 인자예요. 실수도 없고 실패도 없고 좌절도 없고 포기도 없습니다. 끝까지 끌고 갑니다. 여러분, 이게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이스라엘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고 보면 살 거라고 또 보게 하고 따라오게 하시는 거죠. 그걸 바라보면서 가나안까지 들어가는 거죠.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 있었던 이런 재앙들, 반역과 재앙의 역사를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지 않은 것이 감사해야 됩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재앙을 다 뒤집어 쓰셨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그 처참한 십자가가 우리를 참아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진멸하지 않으신 겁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면 우리는, 우리도 거의 죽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인자와 인애가 깊으시고 크시고 그리고 끝없이 우리를 참으셔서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의 세계로 끌고 가고 계신 거죠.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 우리를 끌고 가는 십자가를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우리의 틀과 고집이 깨지지 않고서는 절대로 가나안에 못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우리를 끌고 가지만 끌고만 가는 것이 아니라 뭘 하느냐면 우리의 틀을 깨뜨립니다. 날이 갈수록 더 깨어지고 깨어지고 죽어지고 죽어져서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게 십자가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가 제일 힘든 게 뭔 줄 아십니까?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는 여러분 거리끼는 것이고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극악한 죄인들이 달리는 곳이잖아요. 거기에 달려 죽은 자가 어떻게 구원자입니까? 그러니 유대인들이 거기 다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여러분 그 십자가 싫어합니다. 안 봅니다. 그래서 아직도 유대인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안 믿어요. 싫어합니다. 그토록 여러분 그 십자가는 죄인들이 죽는 곳이었고 그 시대에 그 십자가는 싫어서 정말 고개조차 돌려서 보기 싫은 그런 게 십자가였습니다. 주님이 여러분 왜 십자가를 통하여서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도구로 주셨을까요? 여러분, 내 틀, 내 생각, 고집 그거 안 깨지고서는 하나님을 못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인간의 모든 고집들을 들춰내시고 드러내게 하시는 거죠. 오늘 본문 보십시오. 이들이 잘못했다고 회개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모세에게 기도해서 뱀을 떠나게 해달라고 해요. 그런데 기도하니까 뱀을 떠나게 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근본적으로. 근데 장대 불뱀을 놋으로 만들어서 달고 그걸 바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냥 불뱀 사라졌다고 나오지 않죠. 불뱀을 없애주고 사라지게 해주시고 그냥 치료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불뱀이 사라졌다는 얘기가 없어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불뱀 계속 뒀을지도 모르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마 계속 물고 있고 그때 어떡합니까? 십자가에 달린 예수처럼 불뱀을 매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바라고 하는 거예요. 말이 돼요, 여러분? 불뱀에 물려서 죽게 되는데 왜 불뱀을 봅니까?
불뱀에 물려 죽게 되었는데 왜 불뱀을 봐야 삽니까? 이게 모순이죠. 역설이죠. 말이 안 되죠. 십자가가 그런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시대의 십자가는 싫어서 버림받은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도 안 봐요. 보기 싫어요. 왜 그걸 보고 구원을 받습니까? 그걸 여러분 이, 이 불뱀을 통해 가지고 그대로 가르쳤다니까요. 왜 그럴까요? 그 성질머리, 그 못돼 먹은 성질머리, 하나님 그거 부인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긋지긋하잖아요. 불뱀에 물려 죽게 됐는데 그걸 달아놓고 봐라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코로나 바이러스, 그걸 여러분 달아놓고 그거 보고 살리라면 보겠어요? 누가 봅니까 그걸? 지긋지긋한데 안 보죠. 근데 주님 그거 달아놓고 그거 봐야 산다고 이야기해버려요. 정면으로 도전합니다. 인간의 못돼 먹은 꼴에 대해서, 못돼 먹은 성질머리에 대해서 정면으로 우리를 여러분 대립각을 세우시고 도전하시는 거죠. 십자가는 그런 겁니다. 고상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못돼 먹은 성질머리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건드리는 거죠. 그러지 않고서는 우리가 주님께 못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뱀입니다, 뱀. 말이 안 되죠, 사실은. 그렇죠? 이 뱀이 여러분 어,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넘어지게 만들고 깨뜨렸던 여러분 그 짐승 아닙니까? 지긋지긋하지 않습니까? 그걸 다뤄놓고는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보면은 산다라는 거예요. 모순 중에 모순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의 성질을 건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못돼 먹음을 아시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성질대로 하기를 원하는 자들인지 너무 잘 아시죠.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잘난 척하고 얼마나 내 인생의 길에 대해서 내가 안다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안다 하고 내 신앙에 대해서 내가 안다 하고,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요. 내가 맞다고 믿고 싶고 맞은 줄로 알죠. 근데 여러분 뱀에 물렸는데요 뭐. 뱀에 물렸는데요 뭐. 여러분 죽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죽게 된 자들인 줄 아십니까? 우리는 죽게 된 자들이었고 십자가 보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자들이었어요. 주께서 오늘도 이 십자가의 원리를 우리의 삶 가운데 던져놓으시고 계속 쳐다보라 그럽니다. 우리의 못돼 먹은 성질머리, 여러분 그거 보고 있으면 여러분 십자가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절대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여러분 고상하게 평가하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괜찮겠지라고 여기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너그럽게 여겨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너그럽게 여겨주는 이 태도, 여러분 정말 십자가 보기 싫어하는 태도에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다시 한번 십자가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이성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사고를 깨뜨리고 정말 십자가 앞에서 다시 한번 똑바로 쳐다보는 그 역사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자가의 은혜, 우리의 생각을 깨뜨리고 쳐다보기도 싫었던 그 십자가가 우리의 구원의 도구가 되어진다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이 오늘 은혜로 주신 만나를 보면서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죠. 십자가도 하찮은 것으로 그렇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입은 그 은혜를 기뻐하면서 다시 한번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함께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